함께 만드는 언론 딴지 유에스에이입니다. 새해를 맞아 차분한 마음으로 우리 사회의 난맥상 앞에서 사람을 다시 생각해봅니다. 이낙연 대표께서 새해 화두로 국민통합이라는 우리 사회의 절대 명제를 꺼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을 대통령께 건의하시겠다고 합니다. 국론이 분열돼 극한으로 치닫고 있는 작금의 혼란한 정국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티끌 같은 한 개인일 뿐이지만 저는 얼음처럼 차가운 이성으로 반대하며 재고를 청합니다. 국민통합은 문재인 대통령의 철학적 신념으로 지금껏 인내한 토대로서 기득권 적폐는 물론 같은 진영의 야유와 능멸을 감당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리가 모든 힘을 기울이며 사 년 가까이 포용하고 이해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지만 되돌아오는 것은 여전히 종북류의 끝없는 이념적 비방과 능멸, 그리고 국가 지휘 체계마저 흔들어대며 조롱하는 적폐들의 거대한 담합입니다. 적폐 언론을 앞세운 흑색무민의 절대적 일방통행이지요. 거짓과 능멸이 주인 행세하는 현실 말입니다. 이런 식이면 기득권의 허점을 노출하는 것뿐입니다. 시쳇말로 돈 주고 뺨 맞는 일이지요. 순진한 진보는 늘 그렇게 당해왔습니다. 그동안 협치 운운하며 어떤 결실을 거두셨는지요. 현실 정치에서 제가 주구장천 신상필벌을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사면이나 협치보다는 무섭게 개혁에 올인해야 합니다. 죽는 한이 있어도 한 번은 뒤집어야만 개혁이 가능하다는 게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기득권 담합의 현실입니다. 국민 통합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언어가 아닙니다. 상대의 마음이 열려있을 때 가능한 얘기지요. 이는 반대로 저들이 외쳐야 할 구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들의 국민 통합 의지에 열린 마음으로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보다 나은 국가 사회와 공정, 평등에 기반해 있는 시민지성입니다. 이낙연 대표의 국민통합은 자신의 정치 역정에 시의적절할지는 몰라도 메아리 없는 정치적 수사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사면이나 용서는 잘못을 범한 사람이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깊은 참회가 있어야 옳기 때문입니다. 더 분명하게 용서란 잘못에 대한 반성과 보상이 반드시 따라야 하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보상이 결여된 용서는 거짓입니다. 도둑이 진정한 참회를 한다면 물리적, 정신적으로 끼친 손해를 마땅히 피해 당사자에게 보상하고 용서를 구해야지요. 그때 진정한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무슨 참회를 하고 국민과 나라에 끼친 해악에 보상을 한 바 있습니까? 단지 전직 대통령이라는 것 때문이라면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공정한 세상을 주창한 정부의 모토를 정면으로 부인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저의 짧은 소견으로는 국가 수반이었던 자들의 책임을 더 엄하게 물어야 옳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죽기 살기로 출범시키고자 하는 공수처 정신과 부합합니다. 고위공직자 범죄를 척결하기 위해 출범하는 공수처를 앞두고 정치적 논리로 원칙을 훼손해선 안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 사회가 사법부의 국정농단으로 민주주의 가치가 와해되고 있는 마당에 상식과 지성의 진보 진영에서마저 원칙을 정치적으로 훼손한다면 이 나라는 온갖 궤변으로 갈갈이 찢겨 망국에 이를 것입니다. 정세균 총리의 의대생들 국가고시 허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의 실리적 판단을 백 번 이해하지만 원칙을 훼손한 눈앞의 실리는 결국 사회 혼란을 부를 뿐입니다. 다른 집단에서의 항변을 어떻게 감당할 것입니까? 선진국들의 원칙 준수는 우리와는 사뭇 다릅니다. 어떤 실리적 이익 앞에서도 결코 원칙을 훼손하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의 준법 정신이 높은 것입니다. 우리처럼 융통성을 발휘하는 법이 결코 없지요. 원칙은 훼손하면 원칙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고구마라는 비아냥을 들어가면서까지 민주적 절차와 원칙을 훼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나라의 모든 적폐들이 드러난 것입니다. 문제가 드러나지 않으면 치유할 방법도 전혀 모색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처럼 모르고 살다 죽는 것입니다. 그 불이익은 고스란히 국민들의 몫이고요. 누가 뭐라 해도 검찰개혁에 온 힘을 쏟고 모든 적폐를 수면 위로 떠올린 문재인 대통령의 공은 역사적으로 평가될 것입니다. 그가 아니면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이낙연 대표의 사면 건의는 옳지 않습니다. 사회정의 문제이자 원칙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전직 대통령에 대한 실수는 전두환으로 이미 충분합니다. 재고되어야 합니다. 시민 에드워드 리 선생님의 목소리였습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시민들의 확성기 딴지 유에스에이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